3장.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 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도 이른 새벽 미명 마음의 소원을 품고 믿음으로 주님께 나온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또 직장에 출근하면서 또 원근 각지에서 그리고 해외에서 온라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는 모든 이들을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우리가 이 옥중서신 에베소서를 묵상하고 있는데 이것이 옥중서신이기 때문에 특별히 그 자체로 우리에게 큰 감동으로 밀려와요. 평안할 때, 안락할 때, 그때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옥에 갇혀서 목숨의 위협을 겪고 있는 극도의 한계 상황 속에서 이런 주옥 같은 생명의 말씀을 기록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록의 진정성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사람이요, 좋을 때는 그 사람의 본질이 드러나질 않아요. 그런데 어렵고 힘든 위기를 만나보면 그 사람의 본질이 드러납니다. 성질도 드러나고 인격도 드러나고 속사람이 다 드러납니다. 여러분, 우리가 힘들지 않고 또 뭔가 하는 일이 척척 잘 되어가고 그럴 때는요, 다 믿음이 있는 것 같아 보여요. 그렇죠? 다 찬양하고 감사하고 그러고 삽니다. 그런데 실제로 가정의 문제가 생기고 자녀의 문제가 생기고 개인적으로 경제적으로 건강에 이런저런 어려움이 닥치게 되면 그때 알곡과 쭉정이가 쫙 갈라집니다. 그때 보면은 다 본질이 드러나요. 야, 저 사람이 저런 사람이었구나. 저 사람에게 정말 믿음이 있는 줄 알았는데 실제로는 믿음이 없었구나. 또 어떤 사람은 전혀 믿음이 없는 것처럼 보였는데 위기를 만나고 어려움 가운데 처했는데, 야, 저 어려움과 고난을 어떻게 극복할까? 염려가 되는 마음으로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놀랍게 믿음으로 그걸 뚫고 나가더라고요. 자, 그러니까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았지만 그 안에 보배 같은 믿음이 있었어. 그런 분들도 또 많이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오늘 이 새벽에 나온 여러분은 이 보배 같은 믿음을 가진 그런 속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걸 우리가 진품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짝퉁은 조금만 힘들고 어려워도요, 금방 해지고 무너지고 찢어지고 갈라지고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도 마찬가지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의 진정성, 그가 감옥에 갇히고 복음을 전한 일 때문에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는 가운데서도 여전히 변하지 않고 오히려 그럴수록 더 주옥 같은 생명의 말씀을 기록하는 걸 보면 이 사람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은 진정성이 있는 거죠.
할렐루야. 여러분이 예수님 때문에 이렇게 고난당하고 예수님 때문에 이렇게 어려움을 겪는다고 한다면 과연 그때도 여러분은 예수님을 이렇게 사랑할 수 있겠어요? 우리 중에 대부분은 그렇지 못할 겁니다. 제가 보기엔 그래요. 응? 그래서 사도 바울의 이 옥중서신은 피를 토하며 쓴 기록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한 자락 한 자락 이 말씀을 통하여 도전을 받고 은혜를 받는 거예요. 오늘 이 에베소서 3장에 보게 되니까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비밀을 내가 알게 됐다. 그 비밀을 알게 됐는데 이제 그 비밀을 너희에게 전해주겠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로 이 에베소서 3장의 문이 열립니다. 자, 내용은 즉슨 이런 거예요. 복음은 우리의 신분을 바꿔놨다는 거예요. 뭘 바꿔놨다고요? 우리 신분을 바꿔놨다. 복음이 우리 신분을 바꿔놨다. 우리로 하여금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였다는 거예요. 복음 안에서 여러분이 어떤 직장에서 또 어떤 삶의 자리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든지 여러분 분명한 사실 하나는 여러분의 신분은 다 바뀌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아는 게 중요해요. 신분이 바뀌었는데도 여전히 신분이 바뀌지 않은 사람처럼 살아간다고 한다면 안타까운 일이에요. 여러분 자신에 대한 자아상이 새롭게 세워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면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는 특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두 가지만 짧게 말씀드리면, 하나는 바로 뭐냐면은 사랑받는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여러분, 이게 자녀가 갖는 최고의 특권이죠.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가 조금 부족하고 여러분의 자녀가 조금 모자라고 여러분의 자녀가 허물이 있다고 해서 여러분의 자녀를 사랑하지 않나요? 아니야. 어떻게 보면 그러면 그럴수록 옛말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뭐래요? 아픈 손가락 다 그 아픈 손가락 부모가 더 사랑하죠. 그렇죠. 좀 부족하고 좀 모자라고 허물이 많아요. 그렇다고 해서 나몰라라 하고 버리고 그냥 다 매정하게 평가해가지고 쓸모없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취급해버리나요? 그런 부모는 아무도 없어요. 왜 그래요? 여러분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래. 왜냐하면 자녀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녀를 여러분의 목숨 이상으로 사랑해요. 그게 전제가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랑 때문에 여러분의 자녀가 허물이 있어. 그 허물을 들추며 다니면서 아, 우리 자녀가 이런 허물이 있다고 이 사람에게 말하고 저 사람에게 말하고 그렇게 입을 열어서 그렇게 말하고 돌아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없죠. 오히려 허물 남이 알까봐 어떻게 해요? 덮어주잖아요. 덮어주잖아요. 왜 그래요? 사랑하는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로 사랑하면요, 허물을 덮어주게 돼 있다니까. 여러분, 바리새인들의 잘못이 뭐냐면요, 본질이 그겁니다. 그 사람들이 다 평가하고 비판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그리고 스스로는 의롭다고 생각하고요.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없는 것은 하나, 바로 뭐가 없어요? 사람에 대한, 영혼에 대한 뭐가 없는 거예요? 사랑이 없어. 사랑이 없어. 사랑은 율법의 완성인데, 플레로마, 율법을 완성시키는 것은 사랑인데 그 사랑의 본질이 없어. 그리고 율법의 잣대로만 가지고 사람을 평가하고 비판하고 판단하고, 그러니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뻔했다. 오죽하면 예수님이 회칠할 무덤이다 그렇게 말했겠는가. 여러분, 우리가 자녀가 됐다는 건요, 우리가 좀 부족해도요, 하나님 우리 버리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좀 허물이 있어도요, 하나님은 그 허물을 덮어주시고 싸매주시고 치유해주시고, 할렐루야. 우리가 무너져도요, 무너질 수 있어요. 그러나 무너져도 하나님 우리 버리지 아니하시고 다시 세워주세요. 왜냐하면 우리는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신분이 바뀌었기 때문에. 또 하나는 특권을 가졌다는 것 중에 또 하나는 뭐냐면 상속자가 된 거예요. 자식은. 그렇죠? 부모의 재산 결국은 다 누구에게 가요? 자식에게 다 가죠. 여러분, 그 재산 다 저한테 가져온 적 있어요? 없잖아요. 다 그 재산 누구에게 가요? 여러분의 자녀에게 간단 말이에요. 여러분의 자녀에게. 그렇죠? 왜? 사랑하니까. 내 것이 다 누구 거야? 내 자녀 거라니까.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다 하는 거 결국 자녀 때문에 그래. 그리고 나중에 내가 세상 떠날 때 다 자녀들에게 물려주고 간다니까요. 그래서 자녀는 상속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상속의 특권을 갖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6절 말씀 보게 되면 그 내용이 나오죠. 6절 함께 읽어봅니다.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아멘. 자녀에게 주는 축복이에요. 자녀에게 주는 최고의 축복. 상속자가 됐다. 누구의 상속자냐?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고 하나님의 약속을 물려받은 약속 있는 사람들이 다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유대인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이방인들에게도 이런 놀라운 변화가 복음 안에서 일어났다는 거예요. 실제로 이런 신분의 변화가. 여러분, 조선 초기만 해도요, 이게 신분제도가 첨예하게 있었잖아요. 이게 피라미드식으로 해가지고 맨 위에는 양반이 있었어요. 그 밑에는 중인이 있었고, 그 밑에는 상인이 있었고, 그 밑에는 천민들, 노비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이런 철저한 신분제도 하에서 살았어요. 태어나면서부터 존재가 어떤 신분에서 태어났냐에 따라서 확연하게 갈라진 거예요. 끔찍한 일이죠, 지금 생각해 보면. 그래서 이 상인들 같은 경우 돈을 많이 벌면요, 그 돈 가지고 그들이 한 일 중에 가장 큰 일이 바로 뭐냐면 신분 상승을 위해서 자기 신분을 사는 거예요. 돈을 주고. 그런 일들을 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돈 한 푼 내지 않아도요, 복음 안에서 여러분의 신분이 바뀌었다니까. 아멘 하신 분들, 이 신분의 변화의 주인공이 되길 바랍니다. 신분이 바뀌었다고 그렇게 말을 해도요, 믿지를 않아요. 믿지를 않아. 참, 그것만큼 안타까운 일이 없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그 사도 바울이 그 사실을 지금, 이게 하나님의 비밀이다. 내가 알게 된 하나님의 비밀이야. 그러니까 감옥에 갇혀서도 이 사실은 바뀌질 않아. 그래서 이 사실이 너무너무 놀랍고 고마웠던 거예요. 그리고 사도 바울이 보니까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야. 은혜의 선물로 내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7절 말씀을 보세요. 함께 읽어봅니다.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도다. 아멘. 자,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 내게 허락하여 줬어. 그 은혜의 선물은 나의 신분이 바뀐 거야. 그래서 내가 일꾼이 됐다. 뭐의 일꾼이요? 복음의 일꾼이 됐다는 거예요. 왜 복음의 일꾼이 됐나? 여러분, 복음 안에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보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은혜의 선물이 놀랍고 왜 나에게 이 은혜의 선물을 주셨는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된 거야. 여러분, 그 내용이 여러분 8절에 8절로 9절에 나오죠. 함께 읽어봅니다. 8절로 9절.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사도 바울이 왜 감옥에서조차 옥중서신을 쓰게 됐는지 그 이유가 나오는 거예요. 그의 생명이 살아있는 순간까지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풍성한 은혜를 만민에게 전하는 그 일이 자기에게 주어진 최고의 사명임을 깨닫게 됐어요. 신분이 바뀌고 나서 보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안 거야. 그 마음은 너만 그것을 누리고 사는 것이 아니고 아직 신분이 바뀌지 않은 모든 이들에게 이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나눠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오늘 너가 경험하고 있는 이 놀라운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게 하라는 거예요. 그 은혜의 풍성함을 모든 사람들도 알고 누리게 하라는 것이 오늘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임을 알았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일을 위해서, 그렇죠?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사도 바울이 생각하기에 내가 보니까 많은 성도들 중에서도 특히 지극히 작은 자야 내가. 그런데 이 작은 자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기 위해서 내게 이 은혜를 줬다는 거예요. 이 은혜 의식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복음의 담지자로 신분이 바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왜 하나님께서 나같이 작은 자에게 이 놀라운 은혜를 주셨는가? 그 사실을 알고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모든 이방인들에게 전하는 생명 사역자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갈릴리교회가 왜 생명사역을 전개하고 있나요? 여러분, 이 비밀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비밀을 알게 되면 전하지 말라 그래도 복음을 전하게 돼 있어요. 어제도 월요일이죠. 제가 하루 종일 저녁 늦게까지 나와서 말씀을 준비하고 일을 했어요. 우리 많은 사역들이 전개되고 있어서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월요일도 쉴 수가 없어. 나와 있었는데 우리 권사님하고 집사님 한 분이 전도하러 오셨더라고요. 오늘 이 자리에 계신데 그 사무실 문이 잠겨 있어가지고 제가 문을 열어드리고 그리고 전도용품을 다 이렇게 준비해드리고 그리고 기도를 해드리는데 보니까 집사님 한 분은 이렇게 몸도 지금 불편해. 예? 편도염도 있고 갑상선에도 어려움이 있는데 그런데도 복음을 전하겠다고 나온 거예요. 아마 목장 모임 갖고 그리고는 전도하기 위해서 월요일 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제가 안수기도 해주고 축복기도 해줬어요. 그러면 제 마음에, 아, 이런 분들이 갈릴리교회에 있으니 하나님이 갈릴리교회 촛대를 옮기지는 않겠구나. 할렐루야. 늘 두려워요. 어떤 두려움이 있냐면 주님께서 촛대를 옮기실까 봐, 우리 교회. 아이, 목사님 아니에요. 그런 일 없을 거예요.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저는 늘 위기의식을 느낍니다. 아, 지금처럼 신앙생활 한다고 한다면 언제라도 한순간에 촛대를 옮길 수 있다. 여러분, 교회는 건물이 아니에요. 할렐루야. 하나님과의 실제 하는 영적인 사귐과 교제, 무엇보다 우리에게 맡겨진 그 복음의 사명을 감당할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일을 행하여 주시는 거예요. 우리를 통하여 생명도 살려주시고, 우리를 통하여 은혜의 복음을 만방에 전하기도 하시고, 할렐루야. 우리가 이 사명을 감당하며 나갈 때 하나님이 들어쓰시는 거죠. 우리가 어느 순간부터 그런 거 다 내려놓고 그냥 우리끼리 즐기고 우리끼리 모이고 우리끼리 사귀고 우리끼리 교제하는 것에 그냥 만족해하면서 즐거워하고 사명을 잃어버리고 살아간다면 한순간에 촛대 옮기실 겁니다. 그럼 무너지는 건요, 시간을 필요로 하지 않아요. 한순간에 사라져버릴 겁니다. 여러분, 이 영적인 위기의식이 여러분 가운데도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게 오늘 새벽 사람들이 귀한 거예요. 오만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나와서 기도하고 계신데, 만약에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한 번도 나오지 않고 이것이 텅텅 빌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촛대가 옮겨지는 겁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가 강도의 굴혈로 만들었구나. 내가 다 물어버리겠다. 여러분의 가정도 촛대가 옮겨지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가정을 위해 기도하세요. 자녀를 위해 기도하고, 여러분의 사업체도 촛대가 옮겨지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사업체를 위해 깨어 기도하는 성도들 되시고요. 교회를 위해서도 갈릴리교회 촛대가 옮겨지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목숨을 걸고 깨어서 성전에 나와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세요. 기도보다 앞서지 마시고요. 모든 일은 기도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 사람이 시험에 빠지는 건 다른 게 아니에요. 여러분 보세요. 100명이면 100명, 1000명이면 1000명 틀림없이 결국 기도의 줄을 놓친 사람들이 시험에 빠지는 거예요. 열심히 기도하고 말씀 붙잡고 나가는데 어떻게 시험에 빠져요? 하나님의 은혜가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기도를 통하여 임하는데 어떻게 그 사람이 시험에 빠질 수가 있어요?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시험에 빠진 가정, 시험에 빠진 성도, 시험에 빠진 교회를 보면 기도가 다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입만 열면 육신적인 얘기를 하고요. 입만 열면 세상적인 말을 하고, 입만 열면 부정적인 얘기를 해요. 그래서 결국은 자기 인생도 무너지고 가정도 무너지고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을 물귀신처럼 다 함께 죽음의 사지로 몰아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할 때요, 감옥에 갇혀도요, 하나님의 비밀 때문에 그 감옥 속에서도 복음을 전하고, 그래서 감옥 속에서도 옥중서신 같은 이런 놀라운 복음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는 거예요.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이 사도 바울의 이 복음의 능력이 여러분 가운데도 이 새벽에 가득 흘러 넘치는 축복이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